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건 참으로 커다란 유익입니다. 사람이 높으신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 요청할 수 있다는 건 참 상상하기 어려운 특권 중에 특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 사이에서도 겉으로 드러나는 신분이나 또한 상황의 격차가 크면 부탁을 하는 것도 어렵고 부탁을 해도 그 부탁을 귀담아 들어주는 이도 잘 없습니다. 듣더라도 그 부탁을 응답해주는 상황은 더더욱 나타나기가 어렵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와 매우 큰 차이를 보이심에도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니 이 기도라는 게 참으로 놀라운 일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기도의 내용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내용으로 가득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높이는 거룩한 모습들보다는 그저 내 입장에서 하나님 이것 좀 해주십시오. 더 절박할 때는 하나님의 이름도 채 부르지 못한 채 그냥 우리의 감정만을 쏟아내거나 우리가 원하는 바들을 잔뜩 고백하고 갈 때가 참 많습니다. 죄로 가득한 마음이기도 하고 우리의 억울함을 해소해 달라는 그런 하소연에 가까운 내용일 때도 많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의 기도를 분석해 보면 참 뻔뻔하고 때로는 무례해 보이는 그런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의 다소 무리한 요구라 할지라도 우리의 다소 예의를 갖추지 않은 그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가만히 들어주시고 또한 그 내용에 응답해 주시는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귀 기울여 들어주시는 것은 물론이고 작은 신음 하나도 귀담아 들으시고 또한 응답하시는 하나님, 참으로 민감한, 우리에게 민감한 그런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그러니 기도를 우리가 특권이라 부를 수가 있는 것이죠. 자격도 없는 사람이 가장 높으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것도 얼굴을 맞대고 그 하나님께 말할 수 있는 것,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억울함을 호소하고 원수를 갚아달라 하고 또한 우리의 질병이나 부족함을 채워달라고 하는 모든 일들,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배웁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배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그러니 기도는 성도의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신지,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자비하신 분임을 깨달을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기회, 그것이 바로 기도이니 이 기도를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더욱더 우리의 신앙이 상승할 것이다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도를 언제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7절에 두 사람의 벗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밤중에 먹을 것을 구하는 한 벗에게 그 다른 벗이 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다. 나는 이미 침실에 누웠으니 네가 요구하는 바를 들어줄 수 없다. 기도한다라는 건 이미 문이 닫혔습니다. 사람의 방법이 사라진 때입니다. 내 손을 어떻게든 쓸 수 있는 방법이 사라졌기에 다른 사람의 손을 빌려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우리는 기도하는 거죠. 이러한 기도는 그렇다면 어떻게 응답을 받을까요? 8절에 보시게 되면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라 그 요구대로 주리라 라고 합니다. 8절에서 중요한 내용은 간청함입니다. 이 간청함의 문자적인 뜻은 모렴치하고 무례한 행동입니다. 모렴치하고 무례하고 모든 체면을 다 상관하지 아니하고 나의 요구를 듣는 것이, 들어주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에 나와 있을 때의 모습이라는 것이지요. 마치 생떼와 같은 그런 태도입니다. 무조건 들이댑니다. 굶주림의 고통을 당하느니 차라리 체면을 구기는 게 낫다고 여기는 사람이 하는 행동입니다. 체면보다 문제 해결이 우선입니다 라고 무조건 이야기하는 태도인 것이지요. 이러한 기도하는 자, 구하는 자의 절박함이 그 주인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간절히 구하고 계속해서 구하는 그 구함에 따라 처음에는 절대 움직이지 아니하였던 벗도 결국은 움직이게 되더라는 것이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간구에도 불구하고 도와주지 않았다라는 무자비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지 않기 위해서라도 사람이 움직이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어떠하겠는가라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에게 유명한 말씀이죠. 10절에서와 같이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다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 두드리는 자에게 찾게 하시는 하나님, 문을 찾는 자에게 찾게 하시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은 끊임없이 간구하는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는 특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간청함에 대해서 그렇다면 어떻게 응답을 하십니까? 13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고 그 구하는 아들, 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신 다음에 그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가장 궁극적인 것으로 마음껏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물건이나 상황 해결이나 질병의 회복과 같은 그런 은혜만이 아니라 그보다 더 좋은 선물을 주십니다. 그 더 좋은 선물이 무엇입니까? 성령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지요. 배가 고파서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님은 자신을 양식으로 주십니다. 길이 막혀서 막막하여 정말 가슴을 치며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은 자신을 새로운 길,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특별한 길로 내어 주십니다. 질병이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주님은 자신을 참된 평화와 안식으로 아낌없이 내어주십니다. 마치 파산한 사람에게 백지수표를 내어주는 것처럼 주님의 기도의 응답은 그렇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말씀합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 그러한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도를 어떻게 할까요? 2절부터 주님이 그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마태복음에서 가르쳐 주신 내용과는 다소 짧지만 이 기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위해서 살겠다고 기도해라. 아버지의 나라를 이 땅에 건설하겠다는 그 비전으로 기도해라. 그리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기를 간구해라. 용서의 은혜를 누리며 죄 용서로 평화의 삶을 살도록 기도하라. 유혹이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늘 깨어있도록 기도하라. 이런 내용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이 기도의 내용들을 정리해 보면 한마디로 하나님, 나는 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는 자기 포기 선언에 가까운 내용입니다. 주님처럼 생각하고 주님처럼 말하고 주님처럼 행동해 보겠습니다. 주님이 가지신 비전을 따라 저도 그렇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주님이 살아가면서 맺었던 삶의 열매들을 저도 한번 맺으며 살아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자신을 주셨으니 저 역시도 하나님께 나 자신을 드리면서 살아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받아주십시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나는 없고 주님만 드러나게 해 주십시오. 이러한 기도에 대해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응답하시고 가장 좋은 곳으로, 더 좋은 곳으로 채워주신다 약속하십니다. 이 새벽에 어떤 기도를 우리가 드렸으면 좋겠습니까? 먼저 예수님을 닮도록 간청하는 그런 기도로 나아갔으면 합니다. 모렴치하고 무례했던 우리의 인간적인 모습을 벗고 세상에서 작은 예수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주님의 형상을 덧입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나를 온전히 내어드리는 하루를 살아보겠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안 되는 일, 곧 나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일에 끊임없이 간청해 보겠습니다. 이 일을 하나님 이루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 이런 기도를 꼭 드리고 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멋진 하나님 자신을 내어주시는 그 은혜를 한 번 더 경험하시고 그 은혜로 오늘 하루를 넉넉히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